그냥 왼발 오른발 그냥 걸어오세요. 하나, 둘, 탕, 다시. 라켓 들고, 라켓 들고. 하나, 둘, 던지면 다시. 다시 또 가운데 멈췄다가 살짝 멈췄다가 던지면 나오죠. 던지면. 하나, 둘, 탕. 다시 멈추고 또 준비. 하나, 둘, 탕. 움직이다가 살짝. 하나, 둘, 뚝. 다시 왼발, 오른발. 하나, 둘, 탕. 다시 손 밑으로. 손보다 약간 밑으로. 다시 쭉, 그렇지. 그래서 약간 면으로. 탕, 그렇죠. 다시 해볼게요. 다시 하나, 둘, 탕. 천천히 걸어온다고 생각하면 돼. 걸어온다고 점프하려고 하지 마. 그렇지. 그냥 걸어와서 왼발, 오른발. 그렇지. 그냥 천천히 걸어와서 탕, 왼발, 오른발. 바로 탕. 또 라켓 들고 천천히 또 준비요. 하나, 둘, 탕. 다시 조금만 뒤로 가볼게요. 조금만 뒤로 이제 언더, 언더. 아, 그렇지. 또 왼발, 오른발. 팔 들지 말고 팔을 들어서 치는 게 아니고 팔은 신경 쓰지 말고 라켓만, 라켓만 내려가서 높게 올릴 거예요. 준비. 천천히 후, 그렇지. 오른발 다시 툭, 그렇죠. 팔꿈치 들지 말고 라켓으로만 멀리 툭. 하나, 둘, 탕 쳐주고 하나, 둘, 툭, 그렇지. 앞에서 엄지 받치고 여기는 탕, 밑에서 위로. 하나, 둘, 그냥 발가락 바로 앞에, 발가락 그대로 앞으로. 자, 지금도 왼발 오른발 나와보세요. 왼발 오른발 나왔을 때 엄지를 더 들어갔다가 잡아보세요. 엄지를 잡으면 지금 이 팔꿈치를 이렇게 든다고. 아, 오른발 나가보세요. 오른발. 공을 치고 나가면 팔꿈치를 들고 있다가 이걸로 공을 친다. 이걸로. 팔꿈치를 드는 게 아니고 라켓만 내렸다가 이걸로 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를 신경 쓰면 안 돼. 이거 어떻게 치냐면 위에다 좀 가볼게요. 이 상태로 엄지를 받쳤어. 왼쪽을 나간다. 그러면 라켓만 그냥 살짝 내리면 돼. 내렸다가 이거를 쳐주면 되는데 자꾸 공을 치면 이 팔꿈치를 지금 오른쪽 팔꿈치 있죠? 그걸 이렇게 들어. 들었다가 이렇게 치잖아.
맞아요. 정확하게 정확하게
그냥, 그냥 라켓을만 신경 쓰. 오른쪽 다시 하나, 둘, 천천히. 그렇죠. 나가서 이제 그냥 라켓만 신경 쓰세요. 그렇지. 거기서 나가면서 그냥 앞으로 뻗어주기만 하면 돼. 쭉. 왼발, 오른발. 아, 그렇죠. 걷어 스윙은 끝까지 해줘야지. 멀리. 그렇지. 앞으로 쭉. 또 멀리. 쭉. 준비. 들어왔다. 발가락 앞으로. 발가락이 그대로 앞으로. 걸어와서 탕. 그렇지. 걸어와서 바로 탕. 그렇지. 걸어와서 쭉. 보세요. 여기서 V자로 와야 돼. V자로.
V자로? 네.
들어갈 땐 이렇게 들어가죠.
네.
오른쪽은, 왼쪽은 일로 간다고, 일로.
아.
마찬가지로 왼발 앞으로 가야 돼. 앞으로.
아.
그렇지. 자, 준비요.
하나, 둘, 마찬가지 앞으로. 자, 오른발이 왼발 앞으로. 그렇죠. 그거를 그대로 정면을 보면서 뒤로 살짝 물렀다가 그리고 또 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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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지. 왼쪽은 무조건 엄지.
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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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지.
다시 오른쪽은 면으로 손바닥. 자, 여기는 엄지. 받쳐서 라켓으로 쭉 앞으로. 최대한 끝까지 올리세요. 들어오면서, 들어오면서, 들어오면서. 뒤로 물렀다가, 뒤로 물렀다가 왼발, 오른발. 그렇지. 여기도 칠 때 올리고 같이, 같이 올려줘야 돼. 같이 팔이랑. 하나, 둘, 나갔다가 준비. 조금만 나갔다가 쭉 앞으로. 그렇지. 왼손은 뒷짐 지실래요? 뒷짐 지고. 자, 걸어오세요. 앞으로 걸어와서 쭉. 그렇지. 걸어오는 거야. 쭉 공을 항상 기다리는 게 아니라 따라와서 앙, 앞에 보면서, 앞에 보면서 발가락이 그대로 앞에를 봐야 돼. 여기도 발가락 앞으로 앙, 그렇지. 또 준비. 발가락 앞으로 앙, 준비. 여기도 하나, 둘, 앙, 그렇죠. 자, 치는 순간에 같이 잡아줘야 돼. 같이. 여기는 엄지, 앙, 또 손목만 툭 꺾잖아. 쳐줘야지. 신을 같이 칠 때 올리세요. 쭉 올리세요. 같이 높게. 내 얼굴 있는 데까지 신을 같이 올리는 거야. 내 얼굴 앞으로. 다, 그렇지. 그러면서 밀어주면 돼. 그런 식으로 쭉. 여기도 하나, 둘, 다 또 팔꿈치.
아, 또 팔꿈치.
라켓만 살짝 내 무릎 앞에서, 무릎 앞에서. 그렇지. 무릎 앞에 그냥 들어온다고 생각하면 돼. 들어온다고. 다 라켓 내리고 그냥 들어와서 다 그냥 쉽게 생각하면 이러고 있다가 오른쪽은 그냥 내려서 이렇게, 왼쪽은 그냥 내려서 이렇게. 근데 지금 자꾸 팔을 들어서 치자. 들어서 칠 때 그냥 라켓으로만 내려서 그냥 쳐준다고 생각하시면 되고, 발가락이 이렇게 옆으로 가면 안 돼요. 무조건 발가락을 앞으로. 오른발이. 그렇죠. 그 상태가 돼야 돼. 그러니까 오른쪽을 나갈 때는 내가 오른손잡이니까 어디를 나가든 이 오른발이 빠져요. 근데 왼쪽은 내가 지금 오른발이 바깥에 있다고. 그러면 이게 잘못 나가면 이렇게 나가게 돼요. 그러니까 이 왼발을 이 오른발이 나갈 수 있게 약간 옆으로 가야 돼. 처음에. 처음에 약간 옆으로. 이게 앞에가 아니고 조금 옆으로 갔다가 그대로 이렇게 돌리면서 앞으로. 그렇죠. 그럼 발가락이 일자가 돼요. 갔다가 그렇죠. 그렇게 돼야 돼. 근데 지금 오른쪽 치듯이 여기를 딛고 가려고 해버리니까 이렇게 간다. 그러니까 왼쪽 같은 경우는 처음부터 공이 오면 이렇게 옆으로 갔다가 이렇게 앞으로 가도 돼요. 왼발은. 이제 헤어핀으로 해볼게요. 헤어핀. 헤어핀, 헤어핀. 천천히. 왼발, 오른발, 왼발, 오른발. 천천히. 왼발, 오른발 또 라켓 그대로.
치고 또 밑으로 밑으로 두, 팔 뻗어서 팔 뻗어서 라켓 면에다가 맞히세요. 왼발 오른발. 그렇지. 천천히 살짝 치고 그렇죠. 자, 하얀 선. 자, 왼발 오른발. 하나 둘 툭. 또 준비요. 하나 둘 두. 또 준비. 바로 툭 준비. 뻗어서 두. 또 준비. 치고 또 준비요. 뻗어서 두. 또 준비. 하나 둘 삼. 따라가서 하나 둘 치고 그렇죠. 또 준비. 라켓 들고 항상 라켓은 삼각형 삼각형. 하나 밑으로 삼각형. 두 준비. 또 뻗어서 두 가운데 있다가 왼발 오른발. 공이 먼저 라켓 먼저. 아 그렇죠. 라켓 먼저. 어 치고 라켓 먼저 라켓 먼저 뻗어야지. 몸이 먼저 오는 게 아니고 몸이 올 때 헤어핀은 라켓 먼저. 그렇지. 그러면서 몸이 따라가야 돼요. 오른발이랑. 탕 준비하고 바로 탕 준비. 치고 그렇죠. 치고 또 준비. 하나 둘 툭. 다시 하나 둘 뻗어서 하나 둘 치고 또 준비하고 하나 둘 뻗어서 하나 둘 탕 준비하고 또 뻗어서 탕 준비. 하나 둘 툭. 다시요. 하나 둘 치고 라켓 먼저 라켓 먼저 앞으로 바로 탕 다시 하나 둘 툭. 다시요. 하나 둘 툭.
아유, 됐다.
헤어핀만 해볼게요. 조금만 뒤로 갈게요. 그리고 헤어핀 이게 아니고 헤어핀도 마찬가지 앞으로 먼저. 그러니까 몸이 가기 전에 라켓으로 공을 먼저 맞춘다고 생각해야 돼요. 근데 지금 몸이 와서 치려고 하니까 팔이 안 펴지죠. 준비할게요. 오른쪽부터 라켓 삼각형. 아, 그렇죠. 그러니까 오른발만 길게. 그렇죠. 하나, 둘, 지금도 라켓 삼각형 만들어야지. 하고 나서 삼각형. 조금만 더 들어오셔도 돼요. 라켓 먼저 뻗으면서 하고 삼각형. 하나, 둘, 쭉. 다시. 치고, 그렇죠. 왼발, 오른발. 치고, 그렇죠. 이런 식으로 뻗으면서 쭉, 그렇죠. 또 라켓 치고 바로 들고 하나, 둘 하고도 들고 하나, 둘, 삼, 준비. 하나, 둘, 들고 하나, 둘, 삼, 다시 하나, 둘, 뚝. 그렇죠. 또 공을 보면서 들어오기 전에 라켓 먼저 하나, 둘, 뚝. 그렇죠. 또 준비. 하나, 둘, 뚝. 다시 하나, 둘, 치고 준비요. 하나, 둘, 삼, 다시 하나, 둘, 치고 그렇죠. 살짝.
바로 쳐주고 라켓 뻗으면서 장 하나 둘 치고 준비. 하나 둘 쭉 준비. 바로 탕 라켓 또 준비. 바로 하고 다시 바로 쭉. 하나 둘 탕 다시 밑으로 바로 탕 다시 또 라켓 잡고. 다리가 다치니까 더 잘 되네.
아, 그런 아, 아, 더, 덜, 덜 움직여서 그런가?
더 움직여서 움직이기가 편하네. 자, 헤어핀은 지금 그래도 헤어핀은 잘해요. 오른쪽이랑 왼쪽이랑. 근데 지금 자꾸 왼쪽을 제가 말한 것처럼 팔꿈치를 들면 안 돼요. 그냥 왼쪽만 엄지를 받치고 그냥 내렸다가 이렇게 쭉 올리는 거를 연습을 해주셔야 돼요. 왜냐면 언더를 쳐야지 나중에 게임을 할 때 상대방한테 공을 올리잖아요. 그러니까 언더가 이렇게 공이 오면 오른쪽은 그나마 맞히는데 왼쪽 같은 경우는 자꾸 팔을 이렇게 들어요. 팔을 들면 힘이 지금 앞으로 나갔기 때문에 공이 안 맞으니까 그냥 가만히 서서 이렇게 쭉 내렸다가 이렇게 엄지손가락으로만 쭉 앞으로 길게 내가 친다고 생각하고 팔을 길게 뻗어주셔야 돼요. 그래서 엄지손가락에 힘을 주면서 탕, 탕 이것만 연습을 하고, 이거는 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이걸 이렇게 들 필요는 없어요. 그냥 내렸다가 올라갈 때는 같이 올라가야 돼요. 이것만 탁 올라가는 게 아니고 라켓이 올라가잖아요. 같이. 그렇죠. 그래야지 공이 높게 길게 가요. 이것만 조금 연습을 해주시고 엄지 받치는 것도 오른쪽 칠 때 이렇게 치잖아요. 라켓을 또 바꿔서 엄지 오른쪽 라켓 이거 바꾸는 연습을 해주셔야 돼요. 푸시를 할 거예요. 오른쪽 한번 왼쪽 한번 이렇게 빨리빨리 바꾸는 걸 연습을 해주셔야 돼요. 그러니까 그거를 자기 스타일대로, 그러니까 크게 크게 하려고 하지 말고 최대한 그냥 짧게 우선은 천천히 한 번씩 힘을 들어가야 되니까 오른쪽 칠 때 이렇게 힘을 주고 또 왼쪽 칠 때 힘을 주고 이런 식으로 힘을 주면서 천천히 천천히 우선은 한 번씩 한 번씩 힘을 주면서 바꿔보세요. 그 다음에 이제 좀 이게 좀 습관적으로 된다 그러면 바로 연결을 해서 이렇게 하는 걸 이렇게 나가면 돼요. 우선은 안 되는데 빨리 하려고 하지 말고 천천히 하다가 공이 오면 내가 이게 좀 습관이 된다 그러면 조금 빨리 하면서 바로 연결이 될 수 있게 연습을 해주세요. 아셨죠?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